자각이 결여가 되어 있고 책임을 지려는 책임에 대한 그 생각이 결여가 되어 있는 사람한테 어떻게 자각 능력을 올려주고 책임감을 느끼게 해줄 것인가. 그것이 게슈탈트 상담에서 사용하는 상담 기법의 궁극적인 목표일 것입니다. 첫 번째, 빈 의자 기법. 상호작용할 사람이 있다라고 상상하고 감정을 표출하는 방법. 감정을 표출이 안 되면 자각이, 자각을 못하게 되죠. 그래서 이 빈 의자 기법은 티비라든지 강의라든지 그런 데서도 아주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생각을 있는 그대로 표출하는 것이죠. 표출을 한다. 그것이 결국은 무엇이다? 자각이다. 자각이라고 봐야 돼요. 두 번째는 반대로 하기. 평소와 반대로 행동하여 억압되고 통제된 부분을 표출하는 기법. 이것도 역시 감정을 표출을 해서 자각을, 자각 능력을 개선시켜주는 기법입니다. 어떤 사람이 항상 우울하다라고 한다면 일부러라도 반대로 행동을 시키게 하는 거죠. 반대로 행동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즐거워할 것이고, 그러면 그 즐거움이 본인한테 돌아오면 본인도 즐거워지면서 우울한 마음이 개선이 되고, 아, 이렇게 하면 우울감이 사라지는구나, 이렇게 자각을 해서 문제점이 개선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하기도 형태주의 상담에서 주로 사용하는 상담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세 번째는 과장하기. 행동이나 언어를 과장되게 표현을 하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이 될 겁니다. 우울하다? 굉장히 많이 우울해하고 울고 통곡을 하고 이러다 보면 감정 표현이 되겠죠. 감정 표출이 되고, 그러다 보면 내가 무엇을, 무엇 때문에 그렇게 슬퍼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감정을 자각시키는 기법이다. 네 번째는 감정에 머무르기. 자신의 미해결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여 견뎌내게 하는 기법. 누군가를 굉장히 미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미움이 대부분은 좋아하거나 사랑하거나 이러기 때문에 미움이 생기거든요. 일반적으로 애증이라고 하는 것, 사랑과 증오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발생을 했을 적에 내가 정말로 미워하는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사랑하는 것인지, 그런 것을 아, 모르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직면하게 해서 견뎌내다 보면 그것이 사랑인지 증오인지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전부 다 무엇을 하는 기법이다? 대부분 다 자각 능력을 올려주는 기법이다. 형태주의 상담은 개념 자체, 들어가는 개념 자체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게슈탈트라는 개념을 이해를 하고 자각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살펴보게 되면은 오히려 어떤 그 두 개의 개념과 쭉 이어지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논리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게슈탈트와 자각, 이 두 개의 개념을 이해하시고 보시면 아무것도 모르고 공부하실 때보다는 훨씬 더 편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